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저니 오브 모나크 니세마라 필요 없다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, 탁태, 공격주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게임을 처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무튼간에 이제 영웅들을 모아서 그 영웅들을 배치를 하는 이제 수집형 알피지이기 때문에 어 그러면 니세마라를 해야 되는 건가? 라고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, 이 게임은 니세마라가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할 수도 없는 게임이에요. 왜냐면 세나키 같은 게임인데, 기본적으로 원래 이런 어떻게 보면 수집형 게임은 처음에 이제 뽑기를 지원을 하죠. 그래서 그 뽑기에서 높은 등급의 캐릭터를 먹어가지고 그걸 이제 배치해서 진행을 하는 건데, 왜 그럼 이 게임이 이제 그런 수집형 알피지인데 니세마라가 불가능하냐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 뽑기 형태 때문이에요. 이 게임은 뽑기를 겁나 많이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재화 자체를 엄청나게 많이 주고 뽑기 재화도 엄청나게 많이 주는 형태예요. 그래서 그렇게 준 걸로 뽑기를 열심히 하게 되면 위쪽에 보이시겠지만 영소환 레벨이 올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영소환 레벨에 따라서 어, 더 높은 등급의 이제 캐릭터들이 나와서 초반에는 아예 이제 뭐 전설 등급이라든 이런 친구들이 나오지가 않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열심히 뽑기를 해봤자 높은 등급의 캐릭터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니세마를 할 수가 없는 거고, 결과적으로는 특정 레벨까지는 올리셔야 됩니다. 근데 그 특정 레벨까지 올린다는 뜻은 이거는 뭐 니세마를 하는 게 아니고 플레이를 하는 거잖아요. 플레이를 어느 정도 꽤 하셔야지 이 영웅 소환 레벨을 올릴 수가 있는 거고, 거기 플러스 나는 이제 어 이게 이제 보시게 되면 다이아 재화를 쓰게 되는데 픽업 영웅도 다이아 재화를 쓰게 되거든요. 그래서 나는 픽업 영웅한테 다이아 재화를 쓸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반 뽑기권을 모아서 이 영웅 소환 레벨을 올려야 돼요. 그러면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. 그러면 더더욱 무과금은 이제 니세마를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리고 만약에 다이아를 써가지고 소환 레벨을 올린다라고 하면 그분들은 어느 정도 과금을 하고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과금을 하고 니세마를 한다는 건 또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 게임 자체는 니세마라가 불가능합니다. 이게 약간 그 세나키아, 세나키의 그런 이제 뽑기 시스템 유형인데 이걸 그대로 가지고 왔더라고요. 그래서 어 그냥 열심히 이제 주어진 제한은 계속 쓰시는 거고, 언제부터 그러면은 이제 전설 영웅들을 조금 획득할 수가 있냐, 이 영웅 소환 레벨이 오 렙이 되게 되면은 드디어 이제 픽업 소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픽업 소환을 통해서 커츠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천 뽑을 하게 되면 아예 확정으로 한 마리를 얻을 수가 있고, 승급을 시켜야지 이제, 어, 추가적으로 능력치를 더 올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나는 조금 더 더 올릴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, 어, 추가로 이제 재화를, 이거는 픽업 뽑기권 또는 이제 요 다이아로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좀 과금을 해야 되겠죠. 내가 커츠를, 어, 요 이만 뽑까지 하겠다고 하면은, 어, 그래서 열심히 이제 여기서는 과금 막 해가지고 커츠 이제 소환을 하시면 되는 거고, 그러면서 이제 이 영소환 레벨 오 렙 이상부터는 점점점 이제 전설들이 조금씩 조금씩 등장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얻은 이제 영웅들을 이제 배치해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게임이에요. 그래서 이 게임은 니세마라가 불가능한 게임입니다. 니세마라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은 이제 방향성을 어, 나는 그냥 이제 픽업 소환도 이제 무, 무과금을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이아 존버하면서 주어진 뽑기권으로 영웅 소환 레벨 오 레벨을 올리시면 되는 거고, 나는 이 게임이 좀 마음에 들어서 좀 과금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어진 다이아를 이제 일반 영웅 소환에 박아가지고 영웅 소환 레벨을 오 레벨까지 올리고, 이후에 이제 요, 어, 픽업 소환을 통해서 커츠 픽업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뭐 초반부터 좀 강력한 덱으로 뭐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. 무튼간에 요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은 이제, 어, 말씀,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니세마라가 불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저니 오브 모나크 리세마라 관련된 이야기 해보았는데요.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